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았으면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시월 달에 지금 어떤 말씀 듣고 있었는지 기억나나요?
아니요.
아, 맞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 얘들아, 복음이 무엇인지 말씀을 들었어요. 얘들아, 복음이 뭐예요?
이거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이죠.
그리스도.
얘들아, 우리가 절대 절대 사람은 절대 해결할 수 없고 벗어날 수 없는 죄가 있어요. 뭐예요? 원죄예요. 우리 인간이 스스로 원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저주와 사탄에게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런데 이 죄와 저주와 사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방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가 아니라 누가 살고 계세요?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사는 것. 그게 바로 복음의 진짜 의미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어요. 자, 그리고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이 복음을 다 받고도 사람들이 자, 봐봐. 이렇게 내 마음속에 복음이 있는데, 음, 복음을 놓쳐요. 왜 놓친다고 했죠? 왜 놓칠까? 어, 내 안에 그리스도 복음 있는데, 음, 이상하다. 난 복음보다 돈이 더 좋은 것 같아. 아, 난 복음보다 재밌는 장난감, 예쁜 옷, 멋진 거, 반짝반짝한 거, 이런 거 더 좋은 것 같아. 아, 난 복음보다 재밌는 게임이 더 좋아. 만화가 더 좋아. 어? 복음보다 나는 어, 하나님보다 다른 게 더 의지가 되는데, 다른 데에 절하고 싶은데, 복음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하게 생각됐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혹시 내 안에 이런 게 있진 않은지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다는 건요, 사실 모든 것을 다 받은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내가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우리는 걱정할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나는 다른 것은 다 필요 없어. 복음이 가장 중요해 하고 복음을 붙잡는 것이 복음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사과 복음의 능력이요. 복음의 뭐라고요?
능력.
능력. 복음의 능력이 있대요. 오늘 말씀을 통해 복음에 도대체 어떤 능력이 있을까? 한번 잘 들어보고요. 그래서 이 말씀 붙잡고 우와, 나의 현장에 갔을 때 복음의 능력을 정말 체험하는 그런 렘넌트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복음은 첫 번째로 어떤 능력이 있냐면 해방하는 능력이 있어요. 해방은 이렇게 묶여있던 것에서 풀려나는 거. 지금 여기 이렇게 팔 묶여있다가 풀려났어요. 이게 해방이에요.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해방받아야 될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노예살이를 하다가 언제 해방받았죠? 이 노예에서 해방받은 날 언제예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른 날.
언제? <laughs> 언제 해방받았어요, 얘들아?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노예에서 해방받았어요. 다른 걸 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노예, 노예에서 해방받기 위해서 우리 같이 시위합시다. 어, 같이 왕한테 찾아갑시다. 이런 거 한 게 아니에요. 어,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똑똑해지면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 그거 한 거 아니에요. 그쵸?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뿐인데 노예에서 해방되었어요. 이 어린 양의 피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피언약을 붙잡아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면서 고백할 때 이 죄와 사탄 그리고 이 지옥의 배경에서 완전히 해방받아요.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답이 없구나. 내가 이 죄와 저주, 사탄, 지옥 배경에서 해방받는 길은 오, 누구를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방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게 임한, 우리한테 임한 이 복음의 능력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었어요. 우리는 죄에 묶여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탄에게 묶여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해방받았어요. 그래서 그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렘넌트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왜 이렇게 복음을 주시고 왜 죄와 저주와 사탄에서 해방해 주셨을까? 복음으로 치유할 곳이 있어요. 어디예요? 어딜 치유해야 되죠? 이 세상을 치유해야 돼요. 자, 이 세상을, 어, 이 땅을 사탄이 완전히 붙잡고 있어요. 그걸 다른 말로 네피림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네.
네피림. 자, 이 땅을 사탄이 완전히 붙잡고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문화는 사탄의 문화예요. 사람들이 먹는 거, 뭐 마시는 거, 노는 거, 공부하는 거, 보는 거, 내가 보는 만화, 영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사탄의 문화예요. 그래서 그 말은 곧 사람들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는 이 세상에 이 네피림 문화, 사탄의 문화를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할 렘넌트예요. 그래서 이 복음, 복음으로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만 이 사람들을, 이 문화를, 이 세상을 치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꼭 붙잡아야 돼요. 뭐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요? 이 세상을 치유. 뭐 하라고요?
치유.
치유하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또 이 안에서 자세히 자세히 보니까 네피림 문화뿐만이 아니라 흑암이 완전히 가득한 현장이 있대요. 여기 보니까 사람들이 이유 없이 아프고요. 막 싸우고요. 막 무서운 꿈 꾸고요. 무서운 생각하고요. 그리고 막 우상숭배해요. 이게 완전히 흑암이 가득한 현장이에요. 이 흑암이 가득한 현장은 뭐로만 치유할 수 있을까요? 어, 사탄이 붙잡고 있잖아요. 뭐로만 사탄이 떠나가요?
그리스도.
아멘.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만 사탄이 떠나가요. 그래서 우리는 이 흑암의 권세를 치유할 수 있는 이 근원적인 힘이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힘이 누구한테 있어요?
나.
나한테 있잖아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힘이 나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어린아이지만, 어, 어린아이지만 우리는 이 네피림을 치유하고 또 흑암에 빠진 사람들을 치유하는 그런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복음의 능력을 알고 준비만 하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결박할 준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람을 살릴 준비, 이 세계를, 이 세상을 살릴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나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현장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신대요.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그러면 뭘 해야 될까? 아, 맞아요. 아멘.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
기도를 해야겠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권세가 있어요. 그걸 누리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능력으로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기도 속으로 들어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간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 뭘 붙잡으라고요? 복음에 뭐가 있어요? 능력. 복음에 뭐가 있어요? 능력. 능력이 있어요. 그 복음의 능력을 정말 자세히 알고 정확하게 알고 누리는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하나님 생각하는 기도 마음. 우리에게 완전한 해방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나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을 매일 누리게 해주세요. 기도로 하나님 자녀의 축복과 능력과 권세를 각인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네피림과 흑암이 치유되어 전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